안녕하세요. 풍성한 복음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핵심적인 내용을 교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희년이 나오는데요. 희년은 오십 년째 되는 해입니다. 복희자에 해년자, 복이 가득한 해입니다. 복이 충만한 해입니다. 이 해가 오십 년째인데요. 영어로는 주빌리라 하고 히브리어로는 요벨이라고 합니다. 요벨은 수양의 그 뿔나팔을 부는 날이죠. 아주 나팔을 불고 해방되는 그런 날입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큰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노예로부터 해방되고 소유지를 되찾는 것입니다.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각 땅을 할당받아서 거기서 살게 되었는데요. 어떤 사람이 가난해졌어요. 그래서 땅을 팔고 또 가난해져서 집을 팔고 또 가난해져서 처자식을 다 팔았습니다. 심지어 가난해져서 자기 자신을 팔았던 겁니다. 노예로 팔았던 거예요. 그 노예가 이 오십 년째 됐을 때 그 해에 해방이 되게 돼요. 그리고 자기가 잃었던 땅을, 집을 다시 되찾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쁜 날입니까? 오늘 이러한 풍성한 기쁨의 날 안으로 들어가길 원합니다. 구약에 희년에 대한 예언이 있을 뿐만 아니라 신약에 이 희년의 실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사 장에 나와 있는데요. 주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사 장 십팔 절 보게 되면요. 주님의 영께서 나에게 임하시니 이것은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어 첫 번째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두 번째 나를 보내시어 포로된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세 번째 눈먼 이들에게 시력의 회복을 선포하고, 네 번째 억눌린 이들에게 자유를 주며, 십구 절 보게 되면요. 주님께서 사람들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는 희년의 해를 선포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께서요, 이 희년의 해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는 해입니다. 오늘 정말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가난한 이들이 있습니다. 가난한 이들이라는 것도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여기 넉마를 들고 가는 아이인데요. 아주 유명한 그림입니다. 이렇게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거지 같은 사람들이죠. 먹을 거나 입을 거나 잘 곳이 없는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정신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지식이나 학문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끊임없이 지식을 추구하고 학문을 추구합니다. 대학교, 대학원에서 연구하고 연구하고 또 연구하고 공부해서 전문 지식을 쌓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식이 이들을 만족해 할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이 영이 가난한 사람인데요. 이게 가장 심각한 사람입니다. 사람은 타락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습니다. 어디가 죽겠냐면 허물과 죄로 죽게 되었는데 사람의 영이 죽게 되었습니다. 영이 죽게 되자 이 영은 진공 상태가 되었고요. 이 진공 상태에서 수많은 것들을 흡수하게 됐습니다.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는데 먼지, 더러운 것들을 빨아들인 거죠. 예를 들어서 우상 숭배하거나 마술을 하거나 점치는 거나, 왜 그러냐면 사람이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이 채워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은요, 이러한 영, 혼, 몸, 물질적이고 정신적으로 또한 영적으로 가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이 포로인데요. 사람은요, 타락으로 말미암아 포로되었습니다. 사탄의 포로가 되었는데요. 이것은 전쟁 포로나 유배된 사람하고 비슷합니다. 아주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 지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것으로 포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 아침부터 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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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직장, 직장, 직장에 사로잡혀서 일생을 보냅니다. 또 가사에 사로잡혀서 가정일, 가정일, 아이일, 아이일 돌보다가 일생을 이런 포로된 상태에서 삽니다. 좋은 것으로 포로됐던 사람들은 자기가 포로된 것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또한 어떤 사람은 안 좋은 걸로 포로가 됐어요. 어떤 건 오락, 아침부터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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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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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움을 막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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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에 사로잡혀 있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 사탄의 조직한 이 세상에요, 사람들은 철저히 포로가 되었고 묶여져 있습니다. 이 포로 수용소에서 이 진찰을 하고 있잖아요. 진찰하고 있, 이게 뭐냐면 이 상태가 아주 형편없는 상태라는 것을 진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눈먼이들, 눈먼이들. 이 눈먼이들은 소경들입니다. 눈머는 것에도 두 가지 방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예 태어날 때부터 눈의 시력이 안 좋아서 눈먼이가 된 거고요. 또 한면으로는 눈을 뜨고 다 볼 수 있지만 영적인 것들을 볼 수 없는 그런 눈을 가졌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자신의 철학이나 소견이나 학문이나 논문 이런 걸 가지고 거기에 깊이 빠져 있습니다. 깊은 늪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만 빠지면 좋은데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서 그 늪으로 빠지게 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세상에는요, 수많은 눈먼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한치 앞을 모릅니다. 자기 앞에 무슨 장애물이 있는지, 자기 앞에 있는 목표가 뭔지, 자기의 운명이 뭔지, 또 마귀의 속임수가 뭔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의 육체 되심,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이런 걸 몰라요. 전혀 영적인 것들을 모르는 것 다 소경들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요, 억눌린 이들인데, 이 억눌린 것은 바로 산산이 부서져 있다, 그런 뜻입니다. 억눌린 것은 질병에 의하여 어떠한 우리 생활의 부정적인 그에 의해서 눌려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엘리사 시대에 나아만 장군이 있는데, 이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이 나병으로 억눌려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질병에 의해 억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조그만 감기가 그 사람을 억누릅니다. 그 사람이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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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질병이 그 사람을 억누르고 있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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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그 사람을 억누르고 있고, 또 어떠한 명예, 명예, 명예가 그 사람을 억누르고 있습니다. 뭔가 억눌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모가 자식을 억누르고 있고, 자식이 부모를 억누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계속 이렇게 사시겠습니까? 뭐 더 나은 길이 없을까요? 타락한 사람은요, 여기 네 가지, 가난한 이들, 포로이들, 눈먼 이들, 억눌린 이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요. 여기에 이 타락한 사람은 두 가지 선택의 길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명한 선택을 갖기 바랍니다. 여기 빨간 라인인데요. 이 타락한 사람은 아이고 내가 이렇게 고생하다가 그냥 죽으면 끝이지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요, 우리가 죽으면 그 끝이 아닙니다. 성경에는요, 죽은 뒤에 상황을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타락한 사람이 어떻게 심판을 받고 어떻게 멸망받는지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성경만 이걸 잘 설명합니다. 다른 책은 이런 걸 설명하지 않습니다. 모든 타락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영원한 멸망에 떨어지게 됩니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운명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한 번 죽습니다. 그런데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이 심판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멸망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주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이 타락한 사람, 가난하고 포로되고 눈멀고 억눌린 이 사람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분은 희년이 되셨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을 해방시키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요, 또 포로된 이들을 해방하게 하고, 눈먼 이들을 눈뜨게 하고, 억눌린 이들을 자유로운 이들이 되게 합니다. 눈을 떠서 시력이 완전히 회복돼서 완전히 뭔가 또 다른 세계를 볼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요, 바로 이러한 희년을 선포하시고 이 희년의 실제이십니다.
이러한 타락한 사람을 거듭난 사람으로 만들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런 희년을 체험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희년을 체험할 때요, 부유한 이들이 돼요. 영이 거듭나게 돼요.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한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케 되고 우리 혼이 적셔지고 영, 혼, 몸 모두가 신성한 생명으로 충만케 됩니다. 이게 부유한 이들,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이들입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해방된 이들입니다. 더 이상 포로가 아닙니다. 파리로 해방되시죠? 만세, 만세! 대신 또 할렐루야, 할렐루야를 외치는 그런 자들이 되는 겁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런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주 놀랍습니다. 즐겁습니다. 모든 묶인 것은 더 이상 없고, 어, 예수, 예수님을 풍성히 누리는 겁니다. 세 번째로 눈을 뜬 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던 영적인 세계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생명이신 주 예수님이 보이고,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가 보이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보이고, 생명 주는 영이 돼서 내 영 안에 들어오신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눈이 뜨여지는 것입니다. 분명히 보게 됩니다. 정확히 보게 됩니다. 또 멀리 보게 되고 이 세상의 시작과 종말도 다 알게 됩니다. 영적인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또 자유로운 모든 질병이 더 이상 없습니다. 병은 다 치료되었습니다. 깨끗게 되었습니다. 이제 자유를 누립니다. 영적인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 예수님을 영접하심으로 여러분들은 이러한 놀라운 희년을 체험하길 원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희년을 선포합니다. 저는 타락한 사람이었을 때 가난하고 포로되고 눈멀고 억눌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을 믿고 희년을 체험하고 이제 부유하니, 해방되니, 눈뜨니 자유로운 이가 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 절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 드는 사람에게 돌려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그분을 주목하였습니다. 이십일 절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성경 말씀이 오늘 여러분이 듣는 중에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주목하기 원합니다. 주 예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오늘, 오늘, 오늘 여러분이 듣는 중에 이 희년을 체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께서 이런 희년을 주시기 위해 과정을 거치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으로서 그분은 사람을 영과 혼과 몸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타락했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육체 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그분은 인생 삼십삼 년을 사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 생명 주는 영을 사람의 영 가운데 계속 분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속박을 끝내시고 부활하셔서 생명 주시는 영으로 우리를 자유롭고 부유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에 속한 신성한 모든 풍성을 우리의 존재 안에 넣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눈으로 예수님을 주목합시다. 이러한 희년을 이루신, 희년을 선포하신, 희년이 되신 그 그리스도를 주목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읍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누립시다. 여기에 구약에 보면요, 두 가지 희년의 좋은 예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 보게 되면 엘리야가 시돈 지역의 사렙다 동네에 사는 한 과부 외에는 아무에게도 보냄을 받지 않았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한 사렙다 과부가 있었는데 이 가난한 과부가 희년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또 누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 보게 되면 신원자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지만 수리아 사람 나아만 외에는 아무도 깨끗하게 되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한 과부가 나오고 수리아 사람 나아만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과부가, 가난한 과부가 부자가 될 수 있고요. 또 질병으로 억눌려 있던 우리가 완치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렙다 과부가 되고요. 또 수리아 사람 나아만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렙다 과부는 가난한 사람이었고 수리아 나아만은 나병에 걸린 사람이었습니다. 네, 엘리야를 통해서 사렙다 과부는 음식과 기름을 충분히 얻을 수가 있었고 수리아 나아만은 엘리사가 명령한 대로 요단강에서 일곱 번 잠겼습니다. 그래서 질병이 치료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희년입니다. 타락한 사람은 문제투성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 희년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희년의 모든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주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오, 주 예수님, 저는 가난하고 포로되고 눈멀고 억눌린 사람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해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 예수님, 이제 주님을 저의 구주와 생명으로 영접합니다. 감사합니다.